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월 이십일일 목요일 현재 시각 아홉 시 사십 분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제임스대표님의 매매기법 원칙 준수하는 검증 영상 공유 드리려고 해요. 우선은 크루드오일 육십 분봉 차트입니다. 어, 티에프존 여전히 우상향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매도존 조금 전에 좀 힘차게 올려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매수 진입의 신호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점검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티비 매수 신호 후에 티비 매도 신호도 나왔고, 그 다음에 또 티비 매수 신호가 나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매수 진입을 하게 된다면 저는 씨피 기준으로의 매수 신호를 기다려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일단은 크루드 오일은 잠시 기다려 보는 걸로 하고요. 나스닥 지수도 마찬가지로 매수 추세 유지 중 티에프존 우상향 유지하고 있고요. 삼 분봉 차트 기준으로 매수 진입의 신호 어떤 게 있는지 확인을 해보면 좋겠죠. 티더블유 매도 신호가 그렇게 멀리 있지 않아서 나스닥 지수는 만약에 기회가 온다면 티더블유 기준으로 매도 진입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스닥도 그렇고 크루드 오일도 그렇고 제가 진입을 할 수 있는 기준이 없기 때문에 어떤 종목을 할지 좀 선택을 해보고 그리고 영상 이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나스닥 지수를 한번 해볼까요? 나스닥 지수 티더블유 매도 신호가 나오는 시점에 차트 점검을 해보도록 하고요. 일단은 좀 대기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마도 이 구사칠오오공을 어, 더 한 번 더 올려주게 된다면 티더블유 매도 신호가 나오게 될 것 같아요. 어, 아직 지금 현재 이 움직이는 가격이 완성이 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는 거고요. 일단은 잠시 한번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아홉 시 사십오 분 지났습니다. 지금 나스닥 지수 티더블유 매도 신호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라서 매도 진입을 먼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일단은 사십팔 분이 될 때까지 어, 차트 점검해 보고요. 정확한 티더블유 매도 신호가 나오면 손절 오십 틱 잡고 매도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이 분 삼십 초 정도 남았으니까요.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차트 점검해 보도록 할게요. 크루드 오일은 지금 씨피 매수 신호가 나온 상황인데, 어, 나스닥 지수 진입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루드 오일은 좀 관망을 해보도록 할게요. 현재 시각 사십팔 분 대기 한 오 초 정도 남았는데요. 제가 진입을 하기가 굉장히 애매한 자리예요. 그래서 한 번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진입을 하지 않고요.
현재 시각 아홉 시 오십일 분 지났습니다. 이 구사칠구 공공을 한 번 더 가격을 올려주면 손절 오십 틱 잡고 티더블유 기준으로 매도 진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대로 가격이 내려와 주게 된다면 매수 진입의 신호도 한번 고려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좀 대기해보고 구사칠구 점 공공 한 번 더 가격 올려주면 매도 진입, 어, 이대로 가격을 한 번 더 내려주게 되면 씨피 기준으로 매수 진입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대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아홉 시 오십사 분 지났고요. 어, 구사육삼 부근까지 가격이 내려와 주게 된다면 씨피 기준으로 매수 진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어, 나, 내려오지 않고 상승하게 된다면 티더블유 기준으로 매도 진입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은 좀 대기해 보도록 할게요. 현재 시각 열 시 삼 분 향하고 있습니다. 제가 구사육삼 부근까지 가격이 내려오면 씨피 기준으로 매수 진입을 해보기로 했었죠. 좀 애매하게 내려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현재 이 가격은 삼 분에 완성이 될 텐데요. 어, 일단 좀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로 가격이 더 내려오게 되면은 씨피 기준으로 매수 진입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현재 시각 열 시 십팔 분 지났습니다. 저는 매수 진입을 하지 않은 상태이고요. 가격 올라가다가 조금, 어, 정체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일단은 저는 매수 진입을 하지 않은 상태이니까 만약에 이대로 가격이 내려와 주게 된다면 매수 진입 신호를 기다려 보는 걸로 하고요. 그게 아니면 구사칠구 공공보다 가격을 쭉 올려주게 되면 티더블유 기준으로 매도 진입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 십 분 정도 있으면 뉴욕 증시 개장을 앞두고 있어요. 현재 시각 열 시 이십사 분 지났습니다. 지금 방금 전에 가격을 좀 올려주었는데요. 티더블유 매도 진입 준비를 하려고 해요. 이십칠 분 음봉 보이는 가격에 손절 오십 틱 잡고 매도 진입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아직 이 분 삼십 초나 남았어요. 조금만 더 대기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십칠 분 대기 삼십 초 전인데요. <laughs> 지금도 제가 진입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십칠 분 이후에 다시 한번 차트 점검을 하고, 어, 매도 진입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곧 이십칠 분이 되는데 지금은 진입을 하지 않을 거고 열 시 삼십 분 직후에 다시 한번 차트 점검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열 시 이십구 분 향하고 있습니다. 삼십 분 음봉 보이는 가격에 티더블유 기준으로 매도 진입을 할 건데요. 어, 삼십 분이 되기 직전까지 혹시 가격이 아래로 쭉 내려오게 된다면 구사칠구칠오에 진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사칠구칠오에다가 우선 예약을 걸어두도록 하고요. 열 시 삼십 분이 됐을 때까지 내려오지 않는다면 삼십 분 음봉 보이는 가격에서 매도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삼십 초 정도 남았는데 얼마든지 가격을 내려줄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체결 예약을 걸어두었어요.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차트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오 초 정도 남았고요. 잠시 후에 진입해 보도록 할게요. 음봉 보이면 아, 제가 좀 불리하게 체결이 된 상태에서 한 계약만 체결이 되었고요. 현재가 기준으로 마저 체결이 되었고요. 일단은 손절은 제가 진입한 기준으로 팔사팔이이오 기준으로 손절 오십 틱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사팔이이오. 그러면 구사구사칠오 일단은 손절을 빨리 걸어 두어야 되겠죠. 만약에 손절이 된다면 손절되고 나서 다시 한번 티더블유 매도 진입 신호를 기다릴 거예요. 지금 뉴욕 증시 개장하면서 좀 변동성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손절되는 거를 감안을 하고 있어야 되겠죠. 일단은 손절이 되면은 다시 한번 차트 점검하면서 다음 신호 진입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열 시 삼십사 분 지났습니다. 지금 저는 손절을 제가 진입한 기준으로 오십 틱 손절을 잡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어, 정석 진입 가격은 구사팔삼공공이 됩니다. 제가 더 불리하게, 어, 진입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정석 진입가 기준으로 손절을 잡도록 할게요. 구사구오오공이 손절 라인이 되거든요. 구사구오오공 한 삼 틱 정도 제가 불리하게 체결이 된 건데요. 일단은 구사구오오공에다가 청산 예약을 위에다가 상단에다가 청산 예약을 해두었고요. 그리고 백 틱 단타 청산 구간은 구사오팔공공이 되겠네요. 구사오팔공공 위든 아래든 가격 도달되면 다시 한번 차트 점검을 해보도록 하고요. 구사오팔공공에다가는 한 계약 청산 예약을 걸어둘 거고요. 만약에 손절이 된다면 손절되고 나서 다음 진입 신호가 나오는 시점에 다시 한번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시각 열 시 삼십구 분 지났습니다. 방금 전에 손절 처리를 했고요. 사십이 분 음봉 보이는 가격에 티더블유 기준으로 다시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첫 진입에서부터 바로 <laughs> 손절이 됐어요. 일단은, 어, 사십이 분이 되기 전에 다시 한번 차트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칙대로 대응을 해야 되겠죠? 잠시 후 음봉 보이면 매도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더블유 기준으로 매도 진입인 거고요. 지금 음봉 보였기, 아유, 일단은 정석 진입가 기준으로 손절 오십 틱을 잡도록 할게요. 구공오일오공, 구공오일오공 기준으로 손절 오십 틱을 잡으면 구공육사공공입니다. 손실 구간이니까 아, 구오공일오공이죠. 집중을 못하고 딴짓을 하고 있어요. 구오일사공공에다가 일단은 예약을 잡아두도록 할게요. 지금 전체 청산 예약 구사, 구오일사공공에다가 청산 예약을 잡아두었고요. 티더블유 기준으로 매도 진입을 한 거예요. 만약에 손절이 된다면 손절되고 나서 원칙 대응을 해야 되겠죠? 일단은 청산 예약을 걸어 두었으니까 청산이 되면 원칙대로 대응을 할 거고요. 지금 진입한 기준은 티더블유 매매기법 구오공일 공오공, 그 다음에 손절 예약은 구오일사공공에다가 손절 예약을 걸어 두었습니다. 손절이 되면은 다시 한번 차트 점검해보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손절이 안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일단 한번 대기해 보도록 할게요. 현재 시각 열 시 오십육 분 지나고 있습니다. 어, 구사칠육오공이 백 틱 수익 구간인데 한 계약 청산 예약이 되었고, 우선은 단타 백 틱 수익 청산해서 백 틱 수익 확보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육십 분봉 차트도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되겠죠? 육십 분봉 차트상에서 보면은 매도존을 살짝 올려주고 나서 좀 가격, 가격 쭉 내려와 주고 있어요. 일단은 티비 매수 신호가 나오는지 한번 차트 점검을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음, 지금 한 백오십 틱 정도 수익 구간이니까 어, 진입가에다가 일단은 가격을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손절 설정을 진입가로 설정을 해두고 어, 조금 더 차트 점검을 하고 다시 한번 어, 최종 청산되는 시점에 다시 한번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티비 매수 신호가 나오는지를 먼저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현재 시각 열한 시 십팔 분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아직 청산을 하지 않은 상태인데 지금 좀 반등을 하고 있고요. 매도존은 그대로 아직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일단은 좀 빠른 시간 동안에 어느 정도 수익 구간을 청산을 했다면 이미 청산을 했었어야 됐는데 저는 청산을 하지 않은 상태이니까요. 좀 시간이 많이 필요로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구공일오공에다가 일단은 그대로 두도록 하고요. 매도존이 우하향으로 내려오는 시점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테고, 육십 분봉 차트상에서 이 매수존은 구삼팔구 정도 부근이니까 이미 타이밍을 놓친 김에 조금만 더 홀딩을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열한 시 삼십팔 분 지났습니다. 지금 한 삼백 틱 좀 넘는 수익 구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육십 분봉 차트상으로 매수존 부근까지 거의 다다랐는데요. 어, 우선은 매수존이 구삼팔칠오공 정도가 됐었던 것 같아요. 구삼, 저는 매수존 부근에서 청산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도존을 따라서 추세 대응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요. 일단은 구삼팔칠 오공에 청산 예약을 해두고, 어, 청산이 안 될 수도 있죠. 강하게 반등을 한다면요. 일단은 구삼팔칠오공에다가 청산 예약을 해두고 청산이 된다면, 어, 다시 차트 점검하면서 전체 청산한 리뷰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조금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현재 시각 열한 시 사십일 분 지났습니다. 저는 구삼팔칠오공에 청산 예약을 해놨는데 구삼팔팔오공까지만 내려오고 또 반등을 하고 있어요. 어, 구삼팔칠오공이 한 사백오십 틱 정도 수익 구간이었는데 지금 매도존도 좀 내려와 준 상황이니까 우선은 구삼팔칠오공 청산 예약을 일단은 취소를 하고요. 이 매도존을 따라서 한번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도존이 또 살짝 내려와 주었어요. 일단은 구오공일오공에다가 일단은 그대로 둘 거고요. 그 다음에 구삼 구삼육구 정도가 아마 오백 틱 조금 넘는 수익 구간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일단은 이 구삼팔팔오공보다 한 번 더 가격을 내려줄 때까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반등을 하게 된다면 이 매도존 따라서 수익을 확보하면서 매도존을 넘어가게 되면 어, 전체 청산하는 걸로 할게요. 이 매도존을 따라서 어, 수익을 확보하는 것도 제임스 대표님의 매매 원칙 벗어나지 않는 청산의 준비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티더블유 매수 신호가 나오는 부분까지 홀딩을 한다거나 이 색깔선과 관계되어 있는 청산의 원칙, 어, 청산의 원칙은 한 뭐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그 중에 뭐 어떤 청산의 원칙이든 해당되는 시점에 청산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좀 빠른 시간 동안에 청산을 하고 좀 휴식의 <laughs> 시간을 갖는 게 더 좋긴 한데요. 일단 기왕 늦은 김에 조금만 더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매도존이 일단은 백 틱 수익 구간을 넘어서게 된다면 백 틱 구간에다가 청산 예약을 수정을 할 거고요. 그리고 구삼팔팔오공보다 가격을 더 내려주게 된다면 그리고 나서 청산 준비를 해보는 걸로 할게요. 반등 나오는 게 이상한 건 아니니까요. 일단 조금만 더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열두 시 육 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한 번 더 가격을 내려주고 있고요. 이제 청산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열두 시 육 분이니까 열두 시 구 분에 어, 청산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잠시 한번 대기해 보도록 할게요. 현재 시각 열두 시 구 분 지났습니다. 지금 청산을 아직 안 했는데요. 티더블유 매수 신호 아직 남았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한 구삼칠공 정도가 오백 틱 수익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구삼칠일, 어, 현재가보다 이 구삼칠팔보다 한 번 더 가격을 내려주면 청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목표는 한 구삼칠공 부근이기 때문에 조금만 더 대기해 보도록 하고요. 지금 육십 분봉 차트상에서 매수존을 좀 내려준 상황이에요. 조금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열두 시 십칠 분 됐습니다. 저는 구삼칠오, 아, 넘어섰네요. 지금 현재가 기준으로 청산하도록 할게요.
구삼칠공 부근에 청산 예약을 해두었었는데 구삼칠삼가 청산이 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오백 틱 청산 목표를 해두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만 더 기다리려고 했던 건데요. 일단은 지금 간단하게 리뷰를 가져봐야 되겠죠. 일단은 지금 진입한 기준은 티더블유 매도 진입 신호에 맞춰서 진입을 했고요. 그 다음에 구삼칠사칠오 부근이 오백 틱 수익 구간이었기 때문에 오백 틱 청산했습니다. 어, 티더블유 매수 신호가 그렇게 멀리 남아있지 않은 상황이고, 어, 티더블유 매수 신호가 나오지 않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 홀딩을, 어, 목표를 할 수 있었던 건데요. 우선은 육십 분봉 차트 보면은 티에프존 우상향을 유지를 하고 있었고 매수 진입의 신호를 좀 기다려 보려고 했었는데 제가 진입을 하려고 준비했었을 시점에서는 티더블유 매도 신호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매도 진입의 신호를 기다리기로 했었고, 그 다음에 어, 구사육사 육삼 부근까지 가격이 조정을 주면은 씨피 기준으로 매수 진입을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제가 목표로 했었던 가격에 약간 미치지 못했었기 때문에 매수 진입은 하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첫 번째 티더블유 기준으로 매도 진입을 했었을 때에는 이제 손절이 되었지만 원칙대로, 어, 티더블유 매도 신호가 나왔었을 때 구오공일오공에 매도 진입을 해서 백 틱 단타 청산, 그리고 나머지 계약수는 조금 더 홀딩을 하는데 이 티에프존의 매도존을 따라서 내려가면서 청산 준비를 한다면, 어, 어디에서 청산을 해야 되지 이렇게 좀 당황하지 않고 얼마든지 좀 기다릴 수 있는 <laughs> 여유가 생기지 않을까 싶고요. 이렇게 매도존을 따라서 추세를 대응을 하는 방법도 있지만, 어, 티더블유 매수 신호가 또 나올 수도 있겠죠. 해당 신호가 나올 때까지 홀딩하는 것도 굉장히 큰 추세를 가져갈 수 있는 수익 청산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도 있고, 제임스 대표님의 매매 기법은 정해진 진입 자리에서 진입과 청산을 반복을 하는데 손절이 됐을 경우에는 그 다음에는 어떻게 진입을 해야 되는지, 수익 청산은 어떻게 하면 되는지까지 구체적으로 교육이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원칙 매매만 지킨다면 누구든지 수익은 가능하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티더블유 매매 기법으로 영상 공유 드리고요. 오늘 크루드 오일은 제가 진입을 이제 포기를 한 셈이나 다름이 없었는데요. 매수 진입의 신호를 좀 기다려야 했었는데 이미 좀 매도존을 살짝 좀 올려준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충분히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서 그래서 나스닥 지수로 검증 영상을 공유 드리게 되었습니다. 크루드오일은 결국에는 육십 분봉 차트상에서 매도존만 찔끔 올려놓고선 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지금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이 이제는 회복 불능 상태로 빠져들고 있는 그런 양상입니다. 미 상원은 어제 여야 의원들이 공동으로 발의한 외국 기업 책임법을 만장일치로 통과시켰는데요. 이 법안은 미 상장사 회계감독위원회의 회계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는 외국 기업의 미국 증시 상장과 투자자로부터 자금 조달을 금지하는 그런 법안이 담겨져 있고요. 그리고 이 감사에 삼 년 연속 응하지 않는 상장사 주식은 주식, 증시에서 거래를 금지하도록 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특정 국가를 명시하진 않았지만 중국 기업들, 특히 중국 정부와 밀접한 기업의 감사 보고서가 해외로 유출되는 것을 극도로 꺼리는 이 중국을 겨냥한 법안으로 볼 수 있겠지요. 사실상 미 증시 내 중국 기업의 상장금지 법안이나 다름없는 상황인데요. 미국 증시에 상장된 중국 기업들 중에 뭐 알리바바, 장둥닷컴을 포함한 백육십오 개 기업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서 알리바바의 주가는 이 퍼센트 하락하는 흐름을 보이고 루이싱 커피라는 기업의 주가가 삼십오 퍼센트의 폭락 장세를 보이기도 했었습니다. 하필 중국의 최대 정치 행사인 양회 개막일에 맞춰서 중국 기업 상장을 제한하는 이 법안이 통과된 것을 보면 우연은 결코 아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얼마 전에 미국의 회계 규칙을 따르지 않는 중국 기업들을 살펴보고 있다라면서 중국과의 모든 관계를 끊을 수도 있다라고 경고한 바 있는데요. 심지어는 트럼프 대통령이 트윗글에 올린 글을 보면 또라이, 얼간이라는 막말까지 써가면서 중국에 대한 원색적인 비난도 서슴지 않고 있는 상황에 이 중국의 보복 조치는 또 어떤 게 나올지, 이번 양회에서 시진핑 주석은 어떤 발언을 내놓게 될지 시장에서는 아마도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글로벌 경제, 외교, 정치, 뭐 문화 어떤 상황이 되었건 간에 예측을 하고 매매하는 거는 정말 어렵습니다. 정해진 진입 자리에서 손절이 있을지언정 진입과 청산을 원칙적으로 원칙 매매를 함으로써 반복을 하다 보면은 반드시 누적 수익의 달콤한 열매를 맛보실 수 있을 테니까요. 뇌동매매하지 마시고 손절 풀기 하지 마시고요. 정해진 진입 자리에서 어, 진입해서 청산, 수익 청산도 하시고 손절 청산도 하시면서 아, 결국에는 누적 수익이구나 라는 것들을 제임스 트레이더 회원 여러분들 모두 다가 다 깨닫고 원칙 매매를 준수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곧 뭐 티더블유 매수 신호가 나오게 될 텐데요. 얼마만큼 반등을 보이게 될지 아니면 여기에서 다시 매수 추세로 전환이 될지 어, 그 흐름은 내일이나 돼야 알 수 있겠지요. 행복하고 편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